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포항의 상징적인 해수욕장이며 도심 속에 위치해 많은 방문객이 찾는 영일대해수욕장 메인에 위치한 상가 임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포항의 작은 해운대라 불리는 영일대 해수욕장은 도심 속에 위치해 주변의 대단위 주거지역과 근접해 접근성이 좋고 주변의 대형 카페와 횟집 등 상권과 연계되고 포스코 야경과 스페이스워크 등 주위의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풍부해 항상 유동인구가 넘쳐나는 포항 최대의 상권 중의 한 곳입니다. 건물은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그리고 위락시설과 단독주택이 포함된 복합빌딩으로 철근 콘크리트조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 준공되었으며 전체 팔 층 중 오늘 임대 소개드릴 매물은 육 층의 사무실과 사 층과 오 층 복층의 일반 음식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빌딩의 지하에는 전용 주차장이 있으며 법정 아홉 대이나 주변의 대로변 노상주차장과 영일대해수욕장 양쪽의 대형 공용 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정면 출입구로 들어가면 일 층 상가와 비상계단과 엘리베이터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이제 오늘 임대하는 육 층 사무실을 먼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층의 면적은 백오십삼 제곱미터 사십육 평이며 전면은 바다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통창을 설치하였으며 타원형의 돌출 공간에는 특히 사면의 바다를 감상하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현재 내부 철거를 완료하여 바로 업종에 맞춰 인테리어를 하실 수 있도록 준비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육 층 사무실 공간의 임대료는 보증금 이천만 원과 월 임대료는 백이십만 원이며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영일대해수욕장은 연중 축제와 행사가 가득한 곳입니다. 국제불빛축제, 서머페스티벌, 바다국제연극제, 벚꽃축제와 장미축제, 해맞이축제와 모래조각 전시회, 그 밖에도 마라톤 대회와 철, 철인 삼 종 경기, 사진 전시회, 과메기 축제 등 행사와 버스킹이 연중 열리는 곳입니다.
이제 사 층과 오 층 복층 구조의 상가를 둘러보겠습니다. 사 층은 이백육십육 점 일 제곱미터 팔십 평으로 일반 음식점 허가가 되어 있으며 오 층도 이백육십육 점 일 제곱미터 팔십 평 그리고 유흥주점 허가가 되어 있는 곳으로 사 층의 내부에서 오 층으로 연결되는 복층 구조입니다. 모든 층에서 영일대 해수욕장의 풍경과 포스코 야경과 일출을 감상할 수 있는 최고의 뷰 맛집으로 이 정도의 뷰를 지닌 상가는 아주 귀한 곳으로 대형 프랜차이즈나 병의원도 추천드립니다. 사 층과 오 층의 복층도 내부 철거가 완료되어 있어 어떠한 업종도 바로 인테리어를 하실 수 있으며 임대료는 보증금 일억 원과 월 임대료는 오백만 원이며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포항은 이제 이 차 전지산업의 유치와 영일대 앞바다의 석유 천연가스 매장량 발표로 새로운 도약이 시작되었다고 생각됩니다. 포항 최고의 상권인 영일대 해수욕장의 메인 상권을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